잔나비(Jannabi) 최정훈, 귀여움 넘치는 어린 시절 모습 사진 공개. 잔나비(Jannabi) 최정훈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어린 시절 모습을 공개했다. 지난 일월 이십일일 최정훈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은 최정훈의 어린 시절 모습이다. 특히 귀여운 그의 모습에 시선이 집중됐다. 이에 네티즌들은 우와 대박, 너무 귀여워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최정훈이 속한 밴드 잔나비는 이천십사 년 잔나비 디지털 싱글 앨범 로켓으로 데뷔했다. 잔나비에는 최정훈, 유영현, 김도형, 장경준, 윤결이 속해 있다. 이들의 소속사는 페퍼니 뮤직이다. 잔나비는 굿보이 트위스트, 처음 만날 때처럼 등 총 열다섯 건의 앨범을 발매했으며 공연도 총 칠십 건 했다. 잔나비는 드라마 로맨스는 별책 부록의 오에스티로 불러 화제가 됐다. 티비엔 로맨스는 별책 부록 오에스티 파트 일 나는 볼 수 없던 이야기는 일 부부터 삼 부까지 극중 주요 장면에 삽입되면서 시청자들은 물론 음악 팬들에게도 뜨거운 관심을 받은 노래다. 나는 볼 수 없던 이야기의 주인공인 밴드 잔나비는 이천십구 년 현재 가장 힙한 밴드로 손꼽히는 것은 물론 뮤지션들이 좋아하고 협업하기를 원하는 대표 밴드로도 잘 알려져 있어 이번 오에스티 참여에 남다른 기대가 모인다. 최정훈 인스타그램. 나는 볼 수 없던 이야기는 서정적 멜로디와 그 쓸쓸함을 잘 살려낸 가사와 편곡이 인상적인 잔나비표 빈티지팝 장르의 발라드 넘버다. 극중 남자 주인공인 은호의 단이를 향한 애잔한 마음을 담아 시청자들의 몰입을 도왔다.
특히 로맨스는 별책 부록의 음악을 책임지고 있는 남해승 음악감독은 이 드라마의 초반에 표현하고 싶었던 중요한 음악적 색감과 잔나비만이 지닌 독특하고 독보적인 색깔이 잘 어우러져 드라마의 톤을 특별하게 만들었다고 전했다. 잔나비의 리더 최정훈 역시 로맨스는 별책 부록 오에스티라는 곡의 정체성을 열심히 지키며 만든 곡이라면서 드라마 석은호와 단이를 떠올리면서 재미있게 들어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잔나비의 정규 이 집 앨범 제목은 전설이며 총 여섯 개의 곡이 담겨있다. 최정훈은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십일 생으로 올해 나이 이십팔 세이다.